돈이 몰리는 사람들의 행동 공통점 5가지. 여러분은 혹시 이런 궁금증을 가져본 적이 있나요? 왜 어떤 사람들은 특별히 많이 벌지 않는 것 같은데도 돈이 차곡차곡 쌓이는 걸까요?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월급이 꽤 괜찮은데도 항상 통장 잔고가 바닥인 걸까요? 사실 돈이라는 녀석은 참 신기한 습성이 있어요.
Raindrops tap on the weathered panes.
마치 자석처럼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끌려가는 것 같거든요.
Gentle rhythm knows no pain.
그런데 이게 단순히 운이나 타고난 재능 때문만은 아니에요.
Gray skies whisper soft and low.
돈이 모이는 사람들을 자세히 관찰해보면 분명한 공통점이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답니다.
A world of silence where thoughts can grow.
오늘은 그런 사람들이 무의식 중에 하고 있는 5가지 행동 패턴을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Walk the line, blurred and bare.
이 패턴들을 이해하고 실천한다면 여러분도 돈이 자연스럽게 모이는 체질로 변할 수 있을 거예요.
Feel the weight of the heavy air. The rain's a mirror, it knows my name, and every drop tells me the same.
첫째, 이들은 자신의 지출을 꼼꼼히 기록합니다. 마치 탐정이 단서를 찾듯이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추적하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Leaves they cling and then let go,
여러분이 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이 얼마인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caught in the stream's steady flow.
편의점에서 무심코 집어든 과자나 음료수 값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The earth it dreams, the sky it weeps,
대부분의 사람들은 큰 지출은 기억하지만 작은 지출들은 에이, 이런 건 뭐 별거 아니지라고 생각하며 넘어가죠.
the tender bond in memory keeps.
하지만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달라요.
Walk the line, blurred and bare, feel the weight of the heavy air.
마치 물이 새는 호수의 구멍을 찾는 것처럼 돈이 새어나가는 모든 통로를 파악하려고 해요. 그들은 가계부를 쓰거나 가계관리 앱을 사용해서 1,000원짜리 지출까지도 빼먹지 않고 기록해요.
The rain's a mirror, it knows my name, and every drop tells me the same.
예를 들어 제가 아는 한 분은 매일 저녁 지갑 속 영수증을 모두 꺼내서 스마트폰에 입력하는 습관이 있어요.
Steps on gravel, painted and slow,
처음에는 이런 걸 다 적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3개월 후 그 효과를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해요.
path uncertain, still I go. Echoes trail, they
자신도 모르게 편의점에서 한 달에 15만 원씩 쓰고 있었던 거예요.
fade,
이런 식으로 돈의 흐름을 가시화하면 마치 내비게이션이 길을 안내해주는 것처럼 어디서 돈을 절약할 수 있는지 명확해져요.
carved songs the clouds have made. Winds may shift and clouds may part, rain leaves shadows upon the heart.
그러면 자연스럽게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게 되고 그 돈들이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하는 거죠.
Each quiet pour, a droplet sigh.
둘째, 이들은 시간을 돈처럼 아껴 써요. 시간이 곧 돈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Stories linger as they dry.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이 말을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실천할 원칙으로 받아들여요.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의미 없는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친구들과 만나면 몇 시간씩 수다를 떨면서 남의 뒷담화나 연예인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많은가요? 물론 휴식과 인간관계도 중요해요. 하지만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시간 투자에 대해서도 투자 수익률을 생각해요. 마치 주식을 고를 때 수익률을 따져보는 것처럼 말이에요.
예를 들어 똑같이 친구와 시간을 보내더라도 그냥 수다만 떨기보다는 서로의 전문 분야에 대해 정보를 나누거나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논의하거나 함께 책을 읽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져요. 제가 만난 한 사업가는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하루에 2시간씩 TV를 보는 대신 그 시간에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업계 동향을 파악해. 1년이면 700시간이 넘는 시간이야. 이 시간으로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부업을 시작할 수 있어. 결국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미래의 수입이 결정되는 거예요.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이런 시간 투자의 복리 효과를 잘 알고 있어요. 여기서 잠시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응원 부탁드려요. 셋째, 이들은 작은 돈도 함부로 쓰지 않아요. 에이, 1,000원 정도야 뭐라는 생각. 누구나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위험한 함정으로 봐요. 왜냐하면 습관이라는 건 작은 것에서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마치 강물이 작은 물방울에서 시작되어 거대한 강을 이루는 것처럼 돈을 쓰는 습관도 작은 지출에서 시작되어 큰 낭비로 이어져요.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작은 금액에 대해서는 경계심이 줄어든다고 해요. 카페에서 6,000원짜리 케이크를 주문할 때는 별로 고민하지 않지만 300만 원짜리 가전제품을 살 때는 며칠씩 고민하죠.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이런 심리적 함정을 피하기 위해 작은 금액에 대해서도 의식적으로 생각해요. 이 돈으로 정말 내가 원하는 걸 살 수 있을까? 이 물건이 내 삶에 진짜 필요한 가치를 줄까? 한 번은 이런 일화를 들었어요. 어떤 부자가 젊은 직장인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해요.
자네는 매일 편의점에서 사는 음료수 값으로 10년 후에 자동차를 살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나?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계산해보니 정말 그럴 수 있더라는 거예요. 하루 2,000원씩 음료수를 사면 한 달에 6만 원, 1년에 72만 원, 10년이면 720만 원이에요. 여기에 이 돈을 투자했을 때의 수익까지 계산하면 중고차 한 대 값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작은 지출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인생의 모든 즐거움을 포기하라는 건 아니에요. 단지 의식적으로 선택하라는 거예요. 넷째, 이들은 소비보다 학습에 투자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이 생기면 뭔가를 사고 싶어 해요. 새로운 옷, 맛있는 음식, 최신 전자제품 등등 말이에요. 하지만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조금 다른 선택을 해요. 물건을 사는 대신 자신의 능력을 키우는 데 투자하는 거예요. 마치 농부가 곡식을 다 먹어버리지 않고 일부를 내년 씨앗으로 남겨두는 것처럼 말이에요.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책을 사거나 세미나에 참석하거나 자격증을 따는데 돈을 써요. 처음에는 이런 투자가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를 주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투자들이 복리처럼 쌓여서 큰 힘이 되어 돌아와요.
Raindrops tap on the weather a gentle rhythm knows no pain.
예를 들어 회사원이 매월 10만 원씩 주식 투자 공부에 투자한다고 해보세요.
Gray skies whisper soft and
관련 책도 사고 유료 강의도 듣고 투자 커뮤니티 회비도 내고 해서 말이에요.
a world of silence where thoughts can grow.
처음에는 이런 걸 배워서 뭐하지?
Walk the line, blurred and bare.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1년 후에는 주식시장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게 되고 2년 후에는 나름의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게 되고 3년 후에는 실제로 투자 수익을 내기 시작할 수 있어요.
Feel the weight of the heavy air. The rain's a mirror, it knows my name, and every drop tells me the same.
그 후로는 이 지식이 평생에 걸쳐 돈을 벌어다 주는 거죠. 반면 같은 돈을 옷이나 외식에 썼다면 어떨까요?
Leaves they cling and then let go,
그 순간에는 즐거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caught in the stream's steady flow.
옷은 유행이 지나고 맛있는 음식은 소화되어 사라지죠.
The earth it drinks, the sky it weeps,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이런 차이를 명확히 구분해요. 소비는 돈을 쓰는 것이고 학습은 돈을 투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a tender bond that memory keeps.
다섯째, 이들은 말보다 행동이 빨라요.
Walk the line, blurred and bare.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Feel the weight of the heavy air.
계획을 세우는 사람과 실행하는 사람이죠. 물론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실행하는 사람들이에요.
The rain's a mirror, it knows my name, and every drop tells me the same.
주변을 보면 나도 언젠가는 창업할 거야. 나도 투자 공부해야지. 나도 부업을 시작해야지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Steps on gravel, painted and slow,
하지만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a path uncertain, still I go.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완벽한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일단 시작해요.
Echoes trail, they hum, they fade,
80% 정도 준비가 되면 바로 실행에 옮기는 거죠. 왜냐하면 아무리 완벽한 계획을 세워도 실제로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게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carving songs the clouds have made. Winds may shift and clouds may part, the rain leaves shadows upon the heart.
제가 아는 한 분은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생겼을 때 이런 식으로 행동했어요. 6개월 동안 관련 서적을 읽고 유튜브 강의를 듣고 나서 바로 소액으로 첫 투자를 시작했어요.
Each quiet pause, droplet sound,
주변에서는 아직 준비가 부족한 것 같은데 라고 말렸지만 그는 실제로 해보면서 배우는 게 더 빠르다고 했어요.
stories linger as they dry.
결과적으로 첫 투자에서는 큰 수익을 내지 못했지만 실전 경험을 통해 배운 것들이 두 번째, 세 번째 투자에서 큰 도움이 되었어요. 만약 완벽한 준비를 하려고 계속 미뤘다면 아마 지금도 책만 읽고 있을 거예요. 행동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벌어져요. 마치 복리처럼 말이에요. 행동하는 사람은 실패를 통해서도 배우고 성공을 통해서도 배우면서 점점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요. 하지만 행동하지 않는 사람은 계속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죠. 돈이 모이는 사람들은 이런 차이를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불완전하더라도 일단 시작하고 하면서 수정해 나가는 방식을 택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돈이 모이는 사람들의 5가지 공통점을 살펴봤어요. 지출 기록하기, 시간을 아껴 쓰기, 작은 돈도 소중히 여기기, 학습에 투자하기, 그리고 빠른 실행력이었죠. 이런 습관들이 처음에는 작고 사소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물방울이 모여 바다를 이루듯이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이 특별한 재능이나 운이 아니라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행동들이라는 점이에요. 오늘부터 이 중에서 하나씩이라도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통장 잔고가 조금씩 늘어나는 걸 보면서 돈이 모이는 체질로 변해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돈은 결국 자신의 삶을 책임지고 현명하게 관리하는 사람에게 모이는 법이니까요.